네, 뭐 이 정도는 이제 됐죠. 저번 시간에 또 굿거리 기억나시는 분?
맞나요?
<laughs> 반장님은 안 오셨으니까 기억이 안 나지만 <laughs> 네. 지금 저하고 눈 맞추기가 다 어렵죠. 지금 다 딴 데 쳐다보고. 네. 자, 굿거리 가락을 어떻게 설명했냐면 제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랬어요. 해볼까요? 여기 치면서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네, 그렇게 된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를 치는 게 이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박자가. 해보자. 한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셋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우리는 처음만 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 한 거 보면 하나 둘 셋 둘이니까 하나 둘 셋 둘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셋을 쳐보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말을, 말을 하셔야 돼요. 말을. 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한번 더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그러면 거기는 지금 아까는 하나 둘 셋 둘 이렇게 했는데 지금 하나를 더 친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laughs>
뭐야 이거?
저기 마을 초입에 있는 아저씨도 모시고 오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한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나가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이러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맞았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그렇죠. 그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뭘 할 수 있냐면, 박자를 칠 때는 하나, 둘, 셋, 둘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지금처럼 하나, 둘, 셋 이렇게도 할 수 있고, 하나, 둘, 셋, 둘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바쁘니까 하나, 둘, 셋 해서 둘을 안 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제가 만약에 저는 처음만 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둘 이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거기 뒤를 한 번 더 쳐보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해볼까요? 표정들이 전부 저하고 눈을 안 맞추고 딴 데 보려고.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렇죠. 그럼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차이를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양쪽 손을 써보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 한 번 치는 거잖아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여기 쳤던 걸 양손을 쓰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렇죠. 시작.
둘, 셋, 둘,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이러면 안 되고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laughs> 네, 자꾸 치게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쳤던 거를 하나, 둘, 셋, 둘, 둘 이거를 이제 쳤을 때 하나, 둘, 셋, 둘, 둘 이렇게 쳤다면 이걸 다 같이 해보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할 거예요. 그죠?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이 박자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그렇게 이제 계속 할 수 있는데 제가 왜 둘, 둘, 셋까지밖에 안 하냐면 뒤는 좀 다른 걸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 처음 하는 것만 해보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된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네, 녹색 옷 입은 학생, 네, 똑같이 저 뒷집 아저씨 데리고 오세요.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보니까 맨 앞에 것만 해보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여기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덕을 안 때리고 이쪽만 때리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아무거나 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해가 됐죠? 자, 그럼 이게 아까 네, 네, 둘, 셋인데 여기 되는데 여기를 둘, 둘, 셋 이러다 보니까 여기가 하나만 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둘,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박자를 이제 잘 보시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둘, 셋. 네, 둘, 셋. 네, 둘, 셋. 여기 손만 둘, 둘, 셋, 시작. 시작. 네, 시작. 시작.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를 둘, 둘, 셋 이러면 좀 안 맞으니까 여기 두, 두 울은 작게 두 울, 셋 이렇게 두 울, 시작. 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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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뒷소리가 크죠, 그죠? 그래서 이제 고기를 해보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하나, 둘, 이렇게 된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시작. 그렇죠. 시작. 네, 잘 보고 하셔야지 막 아무렇게나 치면 잘 안 맞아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둘, 셋. 그렇죠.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시작. 이거를 계속 이쪽만 하시면 하나, 둘, 셋, 둘. 이건 안 맞는 박자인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한 번 더. 시작. 그럼 거기까지 해보면 아리랑 아리랑 여기까지 딱 맞아요. 제가 노래를 아리랑을 해볼 테니까 지금 이걸 해보세요. 시작. 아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이해가 되죠? 네, 그러니까 여기를 막 아무렇게나 아리랑 이렇게 하면 안 맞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시작. 그렇죠. 시작. 이거, 이건 되게 쉽죠. 그죠? 네, 뒤는 좀 다른 거 할 건데 일단 여기 박자를 좀 알아야 되니까 이거를 두 번 해보면 똑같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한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두 번 한 거예요, 그냥. 시작.
그러면 그걸 제가 이제 아리랑을 해볼 테니까 거의 이제 박자가 맞는지를 이제 점검해 보는 거예요. <coughs> 해보죠. 시작. 아리랑 아라리 이렇게 네.
맞아요?
네. 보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렇게 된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네. 앞에 이제 하나, 둘을 쉴 수 있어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아리랑 이렇게 딱 맞춘 거예요. 네, 한 번 더요. 시작. 아리 아리 이렇게 네, 딱딱 맞춰지는 거예요. 한 번 더요. 시작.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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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렇게 치니까 민요를 할 때, 반주를 할 때에 박자를 정확히 해주는 거예요. 지금 하는 거를 예를 들면 지금 하는 걸 이렇게 아리랑 아리랑 아라 이렇게 한 거예요. 이쪽을 안 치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네, 반주 장단을 할 때는 왼쪽 손을 이걸 안 잡으니까요. 그렇지만 박자를 알면은 이렇게 치든 여기를 이렇게 치든 상관이 없죠. 또는 뭐 예를 들면 이걸 이렇게 쳤는데 이게 너무 소리가 커. 그럼 이거 뒤쪽으로 이렇게 해갖고 치면 아 이렇게도 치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그럼 이렇게 치면 아까 우리가 쳤던 아리랑 아 이거보다는 좀 나은 거죠. 여기까지만 외워볼 거예요. 오늘은 지금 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시작.
네, 잘, 네, 잘 맞춰야 돼요. 시작.
아리랑.
시, 그렇죠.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시작. 네, 시작. 여기 그래서 여기를 이걸 세 번을 똑같이 치면 큰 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 여기는 뒤는 크게 치지만 앞에 두 개는 크게 안 치고 작게 이렇게 해줘야지. 이러면 똑같아지니까 아리랑 이렇게 시작. 아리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시작. 그래서 거기를 작게 쳐질수록 그 소리가 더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를 크게, 크게 치는 게 아니고 작게 칠수록 아리랑 아리랑 이렇게 아리랑 아리랑 이건 좀 그렇죠. 시작. 아리랑 이렇게. 자, 두 번 시작. 아리랑 아리랑 이렇게. 자, 네 번 하고 이제 오늘 이것까지 이거는 외우세요. 시작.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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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시작. 아리랑 아리 이게 굿거리 가락의 앞에 한 부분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굿거리를. 그러니까 이 길이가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돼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모르고 하시면 하나, 둘, 셋, 둘 이건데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러면 이제 박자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맞추는 거예요. 자, 네 번 하고 오늘 여기까지. 시작. 아리, 아라리, 아리, 어, 이렇게. 네, 잘 맞추죠, 이제 끝에. 자, 다음 시간에 요 뒤쪽도 좀 해볼게요. 요게 굿거리 기본 가락이다. 거. 저걸 찍었으니까 이제 유튜브로 올릴게요. 요번 주에는 올릴 테니까 이, 요 부분만 올릴 거니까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인사하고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시작. 어이! 하! 고생하셨습니다.